안녕하세요. 안나안나의 안나린이에요. 오늘은 그네를 타 놀아볼 거예요. 지금부터 <laughs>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
가가가.
해주세요. 빵빵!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
그렇지.
점점 올라갈 거예요, 여러분. 가지고 있어요. 다리를 올라갈 때는 펴고 내려갈 때는 구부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언니들은 다 알겠지만 이건 일어나서 할 수 있는 것
그렇구나. 나린이는 혼자 지금 처음 타보는 거예요?
아니에요? 옛날에도 처, 어, 몇, 여섯 살 때도 처음 타봤어요. 엄마 진짜요?
그 동작은 하늘을 나르는 동작인가요?
<laughs>
점점 가까워져요, 얼굴이. 오, 하늘을 나는데요?
어이?
오이?
구름을 먹고 싶습니다. 구름을 먹고 싶어요.
구름을 한번 먹어보세요.
아! 맛있어요. 소금 사탕 맛이에요.
오늘은 안나린의 그네 타기 고!
오늘 쌍거!
Success! 안녕!